지붕 위로 치솟습니다. 소방차가 계속해서 물을 뿌리지만 불길은 쉽게 잡히지 않습니다. 연기는 인근 27층 높이의 오피스텔을 덮어버렸습니다. 어젯밤 10시쯤 경남 창원시 마산어시장 내 청과시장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갔던 상인들은 급히 달려와 안타까워하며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피스텔에 거주하던 600여 세대의 주민들은 모두 긴급 대피했습니다. 소방당국은 대응 1단계를 발령하고 인력 100명과 장비 34대를 투입해 약 2시간 만에 화재를 진압했습니다. 다행히도 2명이 연기를 흡입한 것 외에 큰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청과시장에 있던 28개 상점 중 15곳이 절반 이상 불에 탔고 나머지 상점들도 일부 피해를 입었습니다. 한가위 대목을 앞두고 평소보다 많은 과일을 준비해둔 상인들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화재가 발생한 청과시장은 2천여 개의 상점이 모여있는 마산어시장과 연결되어 있었지만 스프링클러 덕분에 불길이 그쪽으로 번지지는 않았습니다. 현재 경찰과 소방당국은 화재 원인과 피해 규모를 조사 중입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몇 년 전부터 꼭 명절 앞두고 시장에 불이 나네. 부디 화재보험 가입돼 있기를. 안 그래도 상인들 장사 안 돼서 다들 힘든데 더 힘들게 만드네. 다들 잘 이겨내고 힘내세요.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7월 말 8월 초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초 신풍제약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초에 신풍제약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